안녕하세요, 검지님들. 엄지입니다. 오늘은 좀 클린 연습도 좀할겸 저희 집에서 의정부까지 자전거도로가 잘 되어 있는데 거기를 갔다가 와보려고 합니다. 거기에 돈가스집이 있는데 거기서 돈가스 먹고 오려고요 그리고 좀 안전하게 자전거 타려고 자전거 도로길로 가보려고 해요 저한테는 또 클리 슈즈를 착용하고 첫 도전인데 많이 긴장이 돼요 최대한 안전하게 다녀오겠습니다 같이 가실까요? 긴장돼 어, 언제 나간 거야? 클리슨 양쪽 다 꼈어요. 오기 전에 길은 미리 숙제해놨어요. 역에서 계속 중랑천 따라서 가면 되겠더라고요. 첫 번째 신호등까지는 무사히 왔어요. <laughs> 어, 막 신장 쫄깃쫄깃해. 이게 뭐라고. 아, 이거, 이것도 안 했네. 자전거. 키로수는한 10km 정도 되고, 한 30분 정도 걸릴 거예요. 돈까스 먹으러 갑니다. <laughs> 막상 나오니까 또 신나네요. 오늘은 구름이 많아서 햇빛이 안 들어서 투명 안경 썼어요. 가봅시다. 무섭다. 스릴 넘쳐. 이 길로 올라가면은... 된대요. 저도 처음 가봐서... 오... 자전거 경사로가 있어. 옆에 철도길이야. 이제! 이 길로 가는 것 같은데? 다시 가봅시다. 이제 클립 빼는 거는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. 끼고 빼는 거. 와, 아, 시원해. 이제 좀 뭔가 안정됐어. 와! 1호선 낭만. 여기가 완전 자전거 도로라 사람이 없어서 좋아요. 오. 지금 시속 23이에요. 23와 시골길이야 너무 예뻐. 와 양주도 자전거길이 이렇게 예쁘구나. 아 너무 좋아. 너무 좋아요. 뭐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많다. <laughs> 너무 좋죠? 근데 벌레가 좀 많아요 벌레. 역시 여름엔 벌레 조심해야 돼. 와! 사람이 완전 역풍이야. 나는야 힐링라이더다 <laughs> 내리막 너무 좋아 이제 중만천 시작인가 봐요 그 정도부터 약간 팔당 갔을 때 그때 기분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아, 근데 제가 말을 좀 편하게 하다 보니까 반말도 섞이고 존댓말도 섞이는데 입이 잘안 붙네요. 존댓말을 열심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가 양주 시청이에요. 저기, 저기! 저기 양주시청 보여요. 길을 미리 숙지하길 잘한 것 같아요. 거의 다 와가요. 이제 의정부에요 의정부. 시를 하나 넘었어. 없어. 여기를 넘어야 될것 같은데? 저 다리를 넘어서 가야 될것 같아요. 길이 없어. 아, 에헤. 어, 갈수 있을까봐. 가야 돼. 어, 뭐야. 어, 위험한 거 아니야? 생이 문제가 아니라 <laughs> 죽다 살아날 뻔했네 물에 빠질 뻔했어 <laughs> 아니 이제 내려놓으면 되지. 여기 자전거 타시는 분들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놨어 아 자전거가 잘 보이는 창가 자리. 저는 뚱뚱 돈까스를 시켰습니다. 지금 40분 정도 탔고 8km 정도 근데 중간에 많이 걸었어요. 재밌다. 이거 혼자 타도 재밌는데 누 같이 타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배불러 죽겠어요. 배가 엄청 볼록볼록 소세지가 되고 있어. 이제 다시 집으로 갈 건데, 7.5km 밖에 안 돼가지고, 다음에는 좀 서울까지 나가봐야겠어요. 다시 가봅시다. 배불러 죽을 것 같아요. 배가 <laughs> 장난 아니야. 배불러. 행복한 배부름. 빠르게 가보겠습니다. Notice how we both have gotten older. And I can see that lonely place looking at your weary face. I used to laugh at everything, remember all the games we played. I remember them like they were yesterday. 신 나, 신 나, 집에 거의 집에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아요 멀지 않았어 좁아요. 이쪽으로 내리는데 이렇게 내리면 자전거 중심이 이쪽으로 쏠릴 수 밖에 없어요 반대쪽으로 쏠리는 상태에서 자전거가 이렇게 넘어지면 되는거예요 이렇게 리는 상태에서 클빨링을 하게 될거예요 클빨링을 하게 될거예요 클빨링을 하게 될거예요링을 하게 될거예요 대박 클빨링했어 와집 <laughs> 다와서 방심했더니, 어, 근데 뭐 다치지는 않았는데, 여기 무릎 돌멩이 자국 정도? 약간, 아니 1 1일줄 터진 것 같은데, 말도 안 되는 클파링이었어. 오뚜기처럼 일어났어. 뭐, 어쨌든, 크게 다치지 않고 잘 다녀왔네요. 철과상도 아니지, 이거는? 그냥, 아, 이제, 어, 조금 놀랬어요. 어떻게 다 와서 넘어지지? 말도 안 돼. 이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구나. 마지막 정차 할 때까지 좀더 안전에 주의해야 될것 같아요. 너무 신나가지고 막 내리려다가 넘어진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앞으로 라이딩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. 안녕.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.